안녕. 답이 없길래 걱정이 돼서 잠깐 와봤어. 교수님께 볼 일도 있어서 겸사겸사 온 거니까 혹시 지호 너만 괜찮으면. 잠깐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투니모션에서 제작하는 우렁강도에서 성성연 선배 역할을 맡은 성우 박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녹음이 창작 만화 같은 과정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거든요. 평소에는 이렇게 텍스트만 있는 걸로 뭐 오디오 드라마 녹음도 하고 아니면은 더빙이 돼 있는 그런 것들로 하다가 저는 여기 와서 알았는데 저만 소리를 꺼놓고 시사를 했더라고요. 가이드 녹음이 있었는데 그래서 아, 완전 <laughs> 창작을 해가지고 좀 재밌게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장르가 귀엽고 뭔가 좀 이렇게 꼬집어주고 싶은 그런 뭔가 상큼함도 있어가지고 좀 그 포인트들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또 주변 캐스트들이 하필이면 또 친한 성우들이어가지고 어떻게 나올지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우선 성성연은 뭔가 청량한 느낌도 있지만 눈을 20% 정도 감고 있거든요. 그런 데서 나오는 여유로움과 신비로움과 흰 도화지 같은 그런 순수함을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이 친구 굉장히 릴렉스한 친구여서 편안한 음성으로 연기했으니까 시청자분들께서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작중의 대사도 나왔죠. 500에 30. 보증금이랑 월세? 산 게 보통 어느 정도지? 500에 30? 집도 집인데 저는 요즘에 성우들과 같이 하는 작업에 좀 꽂혀 있어서 여러 콘텐츠들에 관심이 많고, 그리고 이렇게 창작 만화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작업도 되게 처음이어서, 아, 처음은 아니죠. 지난번에 한번 작업하고 이번 두 번째여서 예, 되게 재밌게 콘텐츠 작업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콘텐츠 작업에 꽂혀 있습니다. 여러분, 현대사회는 자기가 가진 명확한 재능으로 성공을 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만약에 내가 얼굴을 가졌다 그러면은 저는 뭔가 SNS를 통해서 인플루언서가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러분, 우렁강도 뭔가 그 제목부터 되게 귀엽잖아요. 근데 이 툰도 되게 귀엽고 연기 톤도 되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말랑말랑하고 정말 순수하게 연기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되게 편할 것 같아요. 몰입해서 보시기에도 좋고 틀어놔도 좋으니까 좀 많이 많이 봐주시고 코멘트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